자, 안녕하십니까, 유리바다입니다. 지금 이제 도당에서 킹덤호를 타고 한 20분 거리에 있는 포인트로 나왔습니다. 갈치도 같이 병행을 할 거예요. 이제 상층에는 한치 있고 좀 밑에는 갈치 있고, 갈치 씨알도 되게 좋더라고요. 그래서 한치 갈치 같이 하는 그런 시간. 이거는 지리는 어부님이십니다. 반갑습니다. 샤프해지셨어요 아주.
아, 다이어트를 쫙 했습니다.
아, <laughs> 지금 턱소리 살아가지고, 와.
살아있잖아요, 살아있잖아요.
되게
한치 올라오면은 바로 그냥 손질해버리려고요.
<laughs> 오늘 백수 꼭 넘기시길 바랍니다.
네, 화이팅 하겠습니다.
갈치다. 어우, 야, 갈치. 씨알이 나쁘지 않습니다. 고등어인 줄 알았는데 갈치네, 갈치. 수심 70m에서 나왔습니다. 아, 좋아, 좋아. 손맛 너무 좋아요. 나이스! 저는 천평은 안 꼈고요. 그냥 오모리 채비 하듯이 40호 봉돌에 1m 정도 되는 가지추, 그리고 고등어를 잘라서 넣었습니다. 40m부터 갈치를 해보겠습니다. 제가 사용하는 로드는 텐빈 스틱이에요. 텐빈 전용 로드로 출시된, 갈치들이 이제 쪼아먹는 그 입질 표현을 이제 티타늄에서 받고, 그 다음에 hook up을 할 때는 좀 허리가 좀 받쳐주는 그런 타입으로 저희가 제작을 했어요. 그래서 갈치 3지, 4지 정도, 한 4지 정도 낚는 갈치 상당히 최적화된 그런 모델입니다. 무게가 많이 가벼워요. 71g이고 상당히 좀 가볍고 밸런스 좋은 그런, 어우, 씨, 깜짝이야. 그런 로드입니다. 방금 입질이 들어왔고요. 고등어 같긴 한데 잘 감으면서 꼬셔 볼게요. 이게 저는 이제 텐빈의 매력인 것 같아요. 얘들 한 이제 밀당을 하는 느낌? 그런 느낌이 진짜 좋아요. 그 느낌이. 오케이. 갈치다, 갈치. 아, 시원하게 갖고 왔어요. 아, 힘새 좋죠? 힘새 많이 좋고, 좀 뭐랄까, 손맛도 상당히 좋습니다. 아, 좋아, 좋아, 좋아. 한 3지급 정도 안 될까 싶어요. 아, 제가 오늘 근데 집게를 안 갖고 와가지고, 아, 좀 불편하네. 손맛 좋다. 아, 좋아, 좋아. 한치는 너무 잘 나오고 있어요. 근데 이제 한치는 저도 한 70, 80마리 잡았어요. 이제 잡을 만큼 잡고, 이제 갈치 텐빈을 하고 싶어서 한 텐빈을 내렸는데 바로바로 입질을 해줍니다. 어우, 좋아. 어우, 힘써, 힘써. 그래, 그래, 이 맛이야, 이 맛이야.
이야, 자, 갈치입니다. 으흐, 이 맛이네, 이 맛입니다. 아, 좋아요, 좋아. 어씨. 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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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 자, 뭐. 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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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 자,
왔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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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 자, 먹었어.
자, 먹었어, 먹었어. 자, 바로 내려가자마자 톱석 물어줬습니다. 아우, 시원시원하네, 입질 그냥. 아, 손맛 좋아요, 좋아, 좋아. 자, 로드 휨새가 상당히 좀 이상적인 로드 휨새입니다. 그래도 허리에서 좀 많이 받쳐줘서 같이 뭐 3지 정도는 충분히 여유롭게 올릴 수 있는. 아우, 좋아. 아우, 좋아. 근데 갈치는 이 미끼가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. 미끼를 새 걸로 잘 갈아서 나풀나풀하게 이제 넣으면은 입질이 바로 들어와요. 미끼가 좀 잘려 있거나 너덜거리면 안 먹더라고, 얘네들이. 가려. 많이 가리는 녀석들이야. 응? 아주 그냥, 뭐 이렇게 가려, 그냥 아무거나 먹지. 그들이 그냥. 아, 좋아. 아, 좋아. 좀 이게 큰 거 같지는 않은데 2지 정도 될 것 같아. 이 정도 되면은 포 떠서 저걸로 쓰겠습니다. 미끼로. 크진 않아, 배. 오, 나쁘지 않은데? 적당한 사이즈. 자, 아, 좋습니다. 한 3지 정도 되네요. 좋아요. 재밌어요. 자, 40m 정도까지 내렸고요. 가지줄이 떨어지면서 slack line이 없이 좀 팽팽해질 때까지 좀 기다렸다가 액션을 살짝 주고 다시 또 기다려줍니다. 입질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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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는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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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었다. 입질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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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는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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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었다. 먹었어 먹었어. 아, 좋아. 이 맛이야. 살살살살 꼬시니까 올라오다가 입질을 톡톡톡톡 하다가 이제 바늘을 먹었어요. 텐빈은 물론 외줄 낚시가 당연히 조과가 좋기는 하지만 이 텐빈이 밀당하는 그 느낌이 있어요. 그리고 뭐 액션 안 줘도 먹기는 하죠. 외줄 낚시가 그렇게 하는 거니까. 근데 이제 액션을 주면서 입질을 유도해내는 그 과정이 정말 재밌습니다.
그게 또 낚시인 거고 그런 맛에 또 낚시를 하는 거고요. 그래서 그 맛이 아주 좋네요. 아, 이 맛에 합니다. 손맛도 좋고. 자, 지금 이제 풍을 걷었습니다. 물에 안 가서 풍을 걷었는데, 풍을 걷어도 생각보다 많이 안 달려요. 뭐 물도 가뜩이나 안 가는데 거기다 이제 풍까지 놓으면은 이제 거의 안 가니까 선장님이 풍을 걷고 한번 해보자 그래서 지금 풍을 걷은 상태고요. 왔어, 입질 왔어, 입질 왔어. 한번 땅 쳤어요. 또 친다. 밑으로 씹어 먹고 온다. 또 친다, 또 친다. 감칠맛 나게 그냥 먹을 듯 말 듯 먹을 듯 말 듯 하네요. 수심층으로 한 번만 더 내려줄게. 한 10m만 밑으로 내렸다. 한 번 더, 한 번 더. 뭐가 꿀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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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었어. 꿀꺽 꿀꺽 먹었어. 꿀꺽 꿀꺽 먹었어, 먹었어. 이 맛이야. 밑에부터 조금씩 딱 먹었어요. 아, 이 맛이야, 이 맛이야. 어우, 손맛 좋아. 오, 크다, 크다. 아, 옆에 봐 5지 정도 되는 갈치가 다 올라왔다 빠졌어요. 아, 어우, 좋아요. 손맛 좋습니다. 아, 이 맛이야. 아, 갈치 손맛이 기가 막혀. 또 오징어랑 달라. 또 이 나름 꼬리 있다고 오징어랑 다릅니다. 이게 꼬박꼬박 이제 빡빡빡빡 치는 게, 어우, 나쁘지 않아. 3지 정도 됩니다. 자, 이제 방금 좀 사이즈 괜찮은 한 3지 반 정도 되는 갈치를 만났어요. 손맛이 너무 좋습니다. 사실 오징어랑 좀 다른 맛이 있어요. 근데 사실 텐빈의 그 가지줄이 10개면은 이제 외줄 낚시 되는 거거든요. 그래서 외줄 낚시 같은 경우는 뭐 챔질을 안 하니까 애들이 먹다가 알아서 걸려 있는 그런 상태로 이제 올리게 되는데, 이제 저희는 텐빈을 하는 이유는 사실 조과보다는 재미가 있어서 하는 거거든요. 외줄 낚시도 물론 재미가 있겠지만 그게 좀 조과 위주라면 이거는 좀 갈치 밀당을 하는 루어 낚시의 매력, 그런 매력이 좀 있어서 텐빈을 합니다. 뭐 테니아도 그렇고 뭐 어떤 낚시를 하시건 자기한테 이제 좀 재미있는 낚시가 있을 거 아니에요? 그런 낚시를 좀 추구해서 즐겁게 하시면 됩니다. 즐겁게. 또 너무 안 나오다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, 뭐 조가 뭐 나올 때도 있고 안 나올 때도 있고 하는 거니까. 자, 오늘은 여기서 마쳐야 될 것 같습니다. 갈치는 생각보다 많이 나오지는 않았고, 잘 잡으시는 분이 한 3, 40마리 정도 잡으신 것 같아요. 근데 한치는 12시 때 이미 200수 넘기신 분이 계셨어요. 지금 한 3시 정도 됐으니까 300수 이상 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. 저랑 같이 한 탄 저기 지리는 어부님도 한 150수 넘겼습니다. 이제 갈치보다는 한치가 조금 더 많고 갈치는 좀 수심 깊은 곳에서 한 50m에서 60m 그쯤에 좀 분포가 되어 있는 것 같은데 생각보다 활성도가 좋지는 않아요. 쉬엄쉬엄 하면서 촬영도 하고 손맛도 보고 오랜만에 또 지린 어부님 얘기 좀 나누면서 재미있게 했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촬영을 하고 또 다음에 또 갈치로 한번 뵙겠습니다. 쭈꾸미가 될 수도 있겠어요. 자, 오늘도 재밌었고 즐거웠습니다. 화이팅!